Reborn Skin.
안녕하세요. 고주파 열 치료를 받으셨다고 들었습니다. 이 치료는 종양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지만 치료 부위의 피부와 주변 조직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피부 건강을 유지하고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 몇 가지 관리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치료 부위 발적과 건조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고주파 열로 인해 피부와 주변 조직이 자극을 받을 수 있으니 저자극 보습제를 사용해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해주세요. 하루 이, 삼 회 이상 보습제를 바르고 샤워 후에는 피부가 촉촉한 상태에서 바로 보습제를 발라 수분을 가둬주세요. 가려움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긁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가려움이 심한 경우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하거나 보습제를 발라 증상을 완화하세요. 필요시 주치의와 상의해 스테로이드 크림을 사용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고주파 열치료는 열로 인한 피부 손상이 동반될 수 있으니 치료 부위를 자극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거친 옷감이나 자극적인 화장품 피하고 부드러운 면 소재의 옷을 착용하세요. 감염 예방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치료 부위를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고 발열, 부종, 고름 등의 증상이 보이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셔야 합니다. 감염이 의심될 경우 조기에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충분히 수분을 섭취하고 균형 잡힌 식사를 유지하여 컨디션을 잘 관리하십시오. 치료 부위의 상태를 자주 확인하고 이상이 있으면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Reborn Skin.